안녕하세요. 중심이 앞으로 쏠려 있거나 발 바깥쪽으로 체중을 두신 분들을 위한 책을 가지고 할 수 있는 트레이닝인데요. 사 센티미터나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책이 다 있으시죠? 첫 번째는 두 권의 책을 이렇게 나란하게 놓으시고 앞에 섭니다. 이 번 골반 넓이로 발을 벌려주시고 서실 거예요. 서서 삼 번은 발가락을 벌리시고 이 벌린 발가락을 이렇게 대고 대고 꼭 눌러주실 거예요. 눌러주시고 뒤로 오실 거예요. 뒤로 오셔서 체중을 뒤꿈치에 충분히 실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엉덩이를 조여주세요. 엉덩이를 항문을 중심으로 아래를 이렇게 조여주시고, 어, 배꼽은 항문 쪽으로, 항문은 배꼽 쪽으로. 그래서 배 속에서 항문과 배꼽이 만난다는 느낌으로 서 계실 거예요. 엉덩이에 힘을 주고, 그리고 등을 펴고 반듯하게 서봅니다. 갈비뼈와 골반이 일직선이 되고 바지 봉제선이 일직선이 되는 라인에서 엉덩이를 힘있게 조여봅니다. 이때 엉덩이를 조였을 때 아랫배와 엉덩이에 동시에 힘이 들어갑니다. 이때 앞발가락이 떨어지지 않도록 붙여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발가락이 들리면서 자꾸 뒤로 넘어지실 것 같을 거예요. 이럴 때 무릎에 살짝 힘을 빼고 발가락을 눌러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발가락이 눌려보시면 그때 엉덩이에 힘을 주실 거예요. 근데 무릎이 과도하게 뒤로 빠지지 않게 무릎에 살짝 힘을 빼고 엉덩이에 힘을 주고 아랫배와 엉덩이가 동시에 힘이 잘 들어가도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